브레이브걸스 중에 인기는 누가 제일?
인기요?
그래도 제 주변에는 다 유정 씨 많이 얘기하던데.
글쎄요. 그러면 제가 저인 걸로 하겠습니다.
힘들겠어요? 다른 세 명, 인기도 없는 세 명하고.
요즘 반장님 혈색을 보니까 너무 육식 위주의 식단을 하고 계신 게 아닌가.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갖고 온 이 하루 야채인데, 하루 야채.
하루에 야채?
이제 여성분들은 뭐 이너 뷰티라 해가지고 이런 것도 뭐 잘 챙겨 드시고 하는데 저희 같은 남자들 이런 거 잘 안 챙겨 먹거든요.
이건 좋은데?
요 하루 야채가 뭐 A도 있고 B도 있고 L도 있고 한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유기농 야채가 21가지 이상인데 요거 A 같은 경우는 요게 23가지 레드 비트 같은 요런 보랏빛 야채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그 성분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야채가. 천천히 해, 천천히.
아, 이거 어렵네요, 이게.
너가 좀 야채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아, 이거 맛있네.
요건 A입니다, A. 요거는 이제 B. 요거는 당근, 베타카로틴. 와, 이거, 와.
맛있어? 이것도 맛있네.
이거 하루 야채 L. 여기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좋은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요게.
토마토.
직장인들, 공부하는 학생분들, 그리고 저같이 혼자 사는 이제 뭐 자취생들한테 야채 이런 거 꼭 먹어야 되는데 못 먹으니까.
아, 이거는 그냥 주기적으로 배달시켜 먹으면 되겠네.
아, 그럼요. 반장님도 지금 누가 챙겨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아, 나 무조건 좋아. 이건 나는 촬영하러 나가기 전에 무조건
아, 그럼 제가 그 담당 매니저를 또 배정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좀 집으로 좀 보내줘. 이거 1000박스, 이거 1000박스, 1000박스.
1000박스요?
왜?
그럼 3000일 동안 드신다는 말씀이십니까?
<laughs> 계속 먹어요. 죽을 때까지.
어우, 몇십 년 드시겠는데?
자, 나는 이거 먹을래.
A,
A급이니까 이거 먹을래. 넌 L?
L급도 있습니까?
<laughs>
L, D나 F 요 정도는, 야, L은, 예.
바로 야채 이게 너무 좋은데? 뭐야?
그러니까요.
한번 사행시 한번 줘봐.
하! <laughs> 하!
이거는 다음 주에 한번. <laughs> 실패가 되면 나한테 이거는 큰 저기가 온다고.
예.
데미지가 온다고.
알겠습니다.
나는 그거 삼행시나 사행시 잘하기로 유명한데. 안 그래? 못하더라도 네가 못하는 게 낫지.
저는 잃을 게 없으니까.
그렇지.
예.
나는 이거 한 번 못하면 잃을 게 많아요.
네.
하!
하지메 마시테.
<laughs> 갑자기 루.
루마니아 언어로 반갑습니다라는 말입니다.
<laughs> 말도 안 돼.
아니, 루마니아에서도 이렇게 합니다. 예, 예.
아, 그래? 야!
아, 야메떼.
<laughs> 야매 때는 못 나. 너 무슨 뜻인 줄 알고 하는 거야? 어? 채.
체코에서 반갑다는 말입니다.
<laughs> 이거랑 전혀 상관이 없잖아. 어?
이거 어렵네요. 이게 제 한계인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제 밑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이 맛있는 하루 야채를 즐길 수 있는 란이 있으니까 댓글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누군데 이렇게 뭐 복잡한 사람이야 이거?
교통과에서 저희가 인계를 받았는데 역주행을 해가지고 신고가 들어와가지고
역주행 그 정도면 정면 충돌했을 텐데.
저희가 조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들어오라 그래. 빨리 조사하자.
안녕하세요.
네, 들어오세요.
이쪽으로 앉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앉으면 되나요?
예, 여기 앉으시면
네, 아우.
뭐 이렇게 밝은 표정으로 들어와요?
<laughs> 아, 역주행을 했으니까 이제 웃어야죠.
역주행한 주제에. 역주행하면 큰일 납니다. 좀 중재야.
네.
그렇죠.
나 본 적 있어요?
그냥 얘기해요?
아, 우리가 뭐 보면 안 될 때서 봤어요?
아니요, 아니, 그건 아닌데.
네.
<laughs> 저희 그 방송을 두 개를 같이 했어가지고.
버스 안에서?
네, 버스 안에서. 하나가 이제 김준호 선배님이랑 같이 나오는.
다 망한 거에서만 봤네. 그럼 기억 못 해요.
그거는 역주행 안 하나요?
그거는 갓길에 서 있습니다.
중범죄를 일으킨 우리 유정님의 프로필. 본명이 남유정 씨고요. 출생이 91년 5월 2일.
네, 맞습니다.
내일 생일이네요?
저 내일 생일이에요.
오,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가 무슨 클럽입니까?
터보 노래 좀 틀어주세요.
뭐야, 내 생일 때. 예.
뭐 없어요. 하나 만들어주세요.
내가 무슨 이벤트 하는 사람입니까? 탁반장이에요. 이벤트 하는 사람이 아니라.
네네.
뭐 친한 친구들 많아요?
친구가 별로 없어요. 네.
근데 무슨 생일을 해요? 친한 친구도 없는데.
아, 멤버들.
멤버들 이제 해체했잖아요.
아니에요, 저희.
뿔뿔이 다 흩어졌잖아요.
흩어질 뻔 하다가 다시 돌아왔죠.
사무실 나왔죠?
사무실 나왔죠.
그 사무실에서는 하기 싫었다?
아니요, 싫은 건 아니죠.
왜? 용감이가
<laughs>
비겁하던가요?
<laughs> 아니다, 아니다.
조사를 너무 우습게 알고 나오신 것 같은데 여기가 그런 데가 아닙니다.
아, 티납니까?
예? 분량 뽑으려면 좀 더 빡시게 가야 돼요.
네네.
자, 몇 가지 좀 질문을 좀 물어볼게요.
벌써 땀나.
샤워 한번 하실래요?
하고 왔습니다.
샤워하고 오셨어요? 해체한 지 두 달 만에 다시 완전체예요?
네, 4명 같이 갑니다.
브레이브걸스는 못 써요?
못 쓰나 봐요.
그럼 걸스만 살아남았네요?
<laughs> 걸스만.
아, 그거는 전에 그 회사 겁니까, 그러면?
전 회사의 그 시그니처 아닙니까? 브레이브 사운드처럼.
네.
우리가 지어줄까? 브레이브하트.
구려요.
노래 제목 프리덤.
구린데.
4명이니까 뭐 다 같이 나올 때 카드를 들고 포카,
아, 그 카드에 우리 얼굴 있고.
뭐
포.
호.
포식자.
포식자.
세다.
아, 다 잡아먹는다.
아, 나쁘지 않아요.
4명이.
역주행이잖아요.
네.
네.
역주행도 좋지만 이제는 정주행만 해라. 노빠꾸 걸스라든가. 빠꾸 없이 직진만 해라.
아, 직진해라.
정주행만 해라.
노브레이크 걸스?
<laughs> 괜찮은데요?
노브레이크,
아니면 또 역주행이니까 뭐 중침 걸스라든가 12대 중과실.
지금 나이들도 좀 다 있죠?
있죠.
아, 그러면 <laughs> 브레이브 부녀회.
부녀회는 조금 아직까지는 예.
아, 부녀회 좀 그런, 아직까지 그 나이, 그건 그런가요?
그 언저리
아, 이분들 애매하네, 진짜.
어렵죠.
그러면 유정 씨는 따로 지금 활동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지금 근데 4명 중에 잘 돼보려고,
먼저 빛나려고.
먼저 잘 돼보려고 이렇게 나와서 먼저 지금 인지도를 높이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이거, 아니, 이거 사실 알게 되면 다른 멤버들이 어떻게 해?
유명해져서 나쁠 건 없죠. 별로 신경 안 쓸 것 같긴 해요.
진짜?
네, 오늘 오는 것도 알고.
어떻게 너 혼자 나갈 수 있어? 그런 느낌 아니에요? 나도 잘못 많이 했는데. 왜 난 안 잡아가?
맞네, 그럴 수 있네.
어?
네.
신용사 탁경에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범인은 여기 있는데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닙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변명을 하려고 그러냐고요.
아, 저는 근데 멤버들이 별로 크게 그런 거에 개의치도 않고.
왜 그런 걸 개의치 않나? 남자 만나느라고?
유정 씨만 남자친구가 없어서 나온 겁니까?
유정 씨 남친구 없어요?
아니요, 저는 없습니다.
없어요? 왜 헤어졌어요?
헤어졌죠.
브레이브걸스 해체하니까 그 남자가 헤어지자 그랬어요?
네. 아니, 그건 아니고요.
아, 자식이 연예인으로서 좋아했나?
아, 이렇게 몰아가면, 네.
아, 몰아가는 게 아니고.
네. 그랬나 봐요.
근데 연애는 자주 하시는 게 좋으니까.
연애 자주 하세요? <laughs> 아니, 할 수 있잖아요, 우리 다.
그쵸?
어떤 연애를 얘기하시는 거죠?
그냥 사랑하는 연애.
사랑은 늘 할 수 있죠.
그쵸.
근데 이게 조금 나이가 들면 그게 사랑이 자주 오지 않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이 친구한테는 왜 안 물어봐요?
아, 연애 하실 것 같아서요.
아니요, 저 연애 안 하고 있습니다.
강아지 키워요?
강아지 키워요.
만약에 신용사가 개껌 사들고 가면 어떡할 거예요?
네. 일단 한번 이렇게 눈 이렇게 열어보겠죠.
아, 이걸로 보아?
요 정도로.
이걸로 보고.
누군가. 궁금하잖아요.
이거 보고?
섣불리 열었다가.
제가 뭐 개껌으로 <laughs> 때립니까?
<laughs> 아니, 그런 의미가 아니라 누군가 봐야죠.
그렇지.
네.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
네. 그쵸.
어떤 스타일 좋아하죠, 남자?
좀 덩치 있으신 분 되게 좋아해요. 네.
근데 가만 보면 여기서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 물어보면 대부분의 여성분들이 저의 몸을 한번 힐끗 보시고 덩치 있는 사람을, 아니 이때까지 봤잖아요.
네. 저 안 봤어요. 저 안 봤어요. 아, 저.
대부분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
지금까지 봤잖아요.
아, 이렇게요?
아니 이렇게는 안 보지만,
봤잖아.
안 봤어요, 안 봤어요.
다행히 오늘 옷을 단단히 입었기 다행이지.
아우 조금만 얇게 입었으면 뚫렸겠네.
아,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아.
그 덩치 말고
저 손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손만 보나요?
네.
얼굴보다 손을 좀 본다.
네, 네, 네.
내부자들에 보면 그 이병헌 씨 진짜 하얗고 이쁘던데.
가짜 손도 괜찮나요?
360도 다 들어가는데 손이 괜찮아요?
받아들이겠습니다. 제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아, 그래요?
네.
아, 충분히 뭐 이해심이 넓으네요.
네. 제가
괜찮네.
예, 예.
사랑한다면 받아들이겠습니다.
자, 그럼 요즘 아이들은 어디서 데이트를 많이 합니까?
어디서 하세요?
<laughs> 나한테 이걸 넘긴다고?
아, 뭐 한강에서 이제
뭐 수영을 합니까?
어쩐지 한강 나가니까 다 아이돌밖에 없던데.
한강 어느 지구에 가야 됩니까? 유정 씨를 보려면?
갑자기요?
그쪽.
잠원. 주차장이 많아요.
주차장이 꼭 비어 있어야 됩니까?
왜냐면 거기에 차를 대야 되니까.
뭐 3.5톤짜리 트럭 타고 다녀요?
<laughs> 대형 초레라 이런 거.
대형 트럭, 대형 아니면 대형 그거 버스?
버스 하는 것도
<laughs> 자, 짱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남친구 들어오세요.
뒤에 넓잖아.
갑니다. 캠핑카처럼 꾸밀 수도 있고.
이해봐요.
왜요?
이가 되게 이쁘네.
네.
본인 이해요?
아, 네. 아니요.
이 사람이
쉬는 동안 <laughs> 술 먹고 계산책하고 이도하고.
컵 갖고 와. 빨리 빼요, 틀니.
<laughs>
담가놔요, 컵에다가.
아니, 이게 블랙 필름이라고 이를 제가 이렇게 닦아야 되는데
네.
난 이렇게 닦아요, 난.
이렇게 닦으면 여기
그래서 내 이가 전부 이쪽으로 쓸렸어.
<laughs> 아, 그래요?
어.
이해해보세요.
아니, 왜요?
이쪽으로 쏠려.
아니, 살짝 이쪽으로 쏠렸다니까, 진짜.
아, 진짜 이가 여기로 쏠리셨네요?
<laughs> 저는 이쪽에 있어서 되게 가지런하게 보이거든요.
그러시네요.
아, 우리 반장님 이제 입 크게 못 벌리시잖아요. 오물오물거리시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아, 키스할 때 혹시 뭐 이게 필름이 벗겨지는 건 아니죠?
그럼 큰일 나죠.
남자가, 아니, 근데 이게 뭐야?
잠깐만.
웬 필름이야? 이러면.
<laughs> 그쵸, 그쵸.
눈웃음이 이쁘죠?
네.
야, 이거 보시면은 저도 이거를 많이 봤는데 여기 본인의 지분이 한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네.
딱 25%라고 하지는 않겠죠?
아, 딱 25%라고 하려고 했는데. <laughs> 예리하시네.
왜냐면 저도 요 타임라인을 많이 눌러서 봤거든요.
아, 그래요?
웃는 거 진짜 예쁘다, 요거.
네, 약간 지금은 조금 약발이 떨어지긴 했는데.
왜요?
<laughs> 재작년보다는 좀 그러지 않을까요?
원래 이럴 때 시집 가야 되거든. 약발 더 떨어질 때.
아, 그런가요? 또, 아, 또.
원래 약발 더 떨어질 때 이럴 때 딱 시집을 훅 가버려야 되거든.
아, 맞네.
예? 그냥 지분 이야기 하기엔 뭐 좀 저기 하니까 몇 번째로 이뻐요?
네.
창을 한 거예요, 뭐.
아니, <laughs>
이거는 보통 아저씨들이 양말 찾을 때나 양말이 어디 있나.
핸드폰이 아이돌이 어떻게 그런 거를 하죠?
내가 왜 그랬지? 왜 그런 게 나왔을까? 정말 진지하게 생각하다 보니. 예.
비밀로 하고 싶으면 비밀로 하고 싶다고 얘기하셔도 돼.
다 스타일이 다르신 것 같아요. 저희 넷 다 너무 다르다 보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래도 브레이브걸스 중에 인기는 누가 제일 많아?
인기요?
그래도 제 주변에는 다 유정 씨 많이 얘기하던데.
글쎄요. 그러면 제가 저인 걸로 하겠습니다.
힘들겠어요? 다른 세 명, 인기도 없는 세 명하고 이렇게 하려면. 어? 혼자 다 이끌어가야 되고.
이럴까봐, 이러실까봐.
본인의 노고를 제가 지금 칭찬하는 거 아닙니까? 예? 힘들겠다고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이제 거의 뭐 군통령이지 않았습니까? 브레이브걸스가.
네, 그렇죠.
견제하고 있는 걸그룹이 좀 있습니까?
너무 많아요. 진짜 너무 많고 저희가 봤을 때도 너무 괜찮은 분들이 많아서 오히려 저희가 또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
아이돌 아니죠, 아이돌.
저희 아이돌이라고 하기엔 조금 그냥 여자 가수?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이게 아이돌이라고 하기에는 저희가 막내가 31이긴 해요.
나머지 언니들이에요?
한 명 언니 있고 그다음 저 3번, 4번 이렇게 있어요. 네. 근데 이게 막 나이도 나이인데 이제 아무래도 귀여운 느낌 이런 거를 따라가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자 가수.
둘째가 그런 생각을 한다는 건 그 언니 매기는 거 아닙니까?
네.
저 언니 왜 아직도 하고 있는 거야? 뭐 이런 거예요? 아니면 뭐예요?
아니요, 그분도 아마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근데 그 언니가 하잖아요. 그러면 진지하게 얘기를 한 적이 있어야죠. 언니가 먼저 나가. 카페나 해. 이런 거 아닙니까? 언니 그만하고 카페나 해. 언니 이게 무슨 낯짝으로 언니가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이 활동은 좋지만 아이돌에 치중되기보다는 그냥 그거 말고도 또 이제 여자 가수, 걸그룹, 네, 그런
아, 근데 그거가 애매한 차이가 있는 게 엔딩 과정에서 할 수 있는 아이돌 포지션이 있잖아요.
엔딩 포즈.
네, 엔딩 포즈
아이돌 포즈.
네, 그런 거 네, 하죠. 민망해요, 그런 게.
그때는 근데 그럼 똑같이 하는 거야, 아이돌하고? 아니면 더 숨을 더 그때 가쁘게 더 쉰다든지.
아, 어디 아프다고 표현을 하든지.
아니면 딱 하면은 딱 끝나갖고 산소호흡기를 주머니에 꺼내갖고 이렇게 한다든지.
참고하겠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네.
이게 정답은 아닐 거예요.
그럼요. <laughs> 그럼요.
역주행하고 첫 정산을 받았을 때 명품을 샀다고 하는데
네.
오.
정산 받았을 때 그거 갖고 뭐 삽니까? 70만 원 정도 아니에요? 그걸로 뭘 명품 사요?
하루하루 정산을 해주는 건가요?
70만 원에 뭘 사? 프라다 신발 하나 살 수 있나?
사실 팬분들이 선물해 주신 게 더 많고요. 네, 제가
명품을?
뭐 먹어줬어요, 팬분들이?
루땡,
네.
<gasps>
루비똥하고.
네, 버땡.
오.
그거는 브레이브걸스 할 때였잖아요.
네.
해체했으니까 다시 돌려줄 생각 없어요?
돌려달라고 해서 다시 재결합을 했대요.
<laughs> 그럴까봐, 그럴까봐.
DM이 와가지고 안녕하세요, 루이비통 준 누군데요.
이제 쓰셨으면, 예, 쓰셨으면 돌려달라.
네.
저는 브레이브걸스라고 해서 드린 겁니다.
예, 근데 이제 안 하시.
해체하셨으면 돌려주세요 라고 했는데,
이제 술 먹다 이제 DM 받고 이제 정신 차려가지고 야 이거 빨리
야, 우리
야, 만나야 되겠다.
재결합해.
해야겠어. 야, 우리 이러다 우리 명품 다 반납할 것 같아. 그래요? 그래, 그걸 받은 거예요. 그래서 산 건 뭘 샀어요?
네네. 산 건 저는 사실 그런 명품보다는 엄마 아빠 이제 차 사드리고.
엄마 아빠 차 무슨 차를 사줬죠? 좀 어리게 보이시라고, 젊어지시라고 유모차?
네. <laughs> 조카 유모차도 사줬어요.
딜러네 거의. 어?
그러네.
언니 지금 딜러야.
그러게요. 아낌없이.
역주행을 하고 나서 대시를 좀 많이 받았습니까?
아, 엄청 받았을 것 같은데. 일단은 명분이 좋잖아요.
명분이요.
저도 응원하고 있었는데 잘 돼서 너무 기쁩니다 라든가 이런 식으로 이제 했다가 감사합니다 선배님 하다가 이제 언제 한번 저 대표 형이랑 아는데 같이 식사라도.
네. 헉, 해보셨어요, 그렇게?
아니 만약에 제가 가요계 선배라면 이렇게 마음에 들었다면 이렇게 쓱 갈 것 같은데?
이 모든 멘트가 나왔던 것 같아요. 해보신 것 같은데?
오!
해보신 것 같은데?
누굽니까 이름?
<laughs> 궁금하다.
예, 조사해서 잡아와.
옛날 방송에서 외국인이랑 결혼하고 싶다고 말했다던데.
이거는 심신미약일 때요.
아, 심신미약이요?
아, 이분 진짜.
보통 심신미약이라는 단어는 정말 경찰서에서 쓸 법한.
아, 이분 저 추가 소환할 수 있어요, 이거. 예? 출국 금지 시켜.
얼마나 미약했습니까?
아니, 농담이고 제가 가장 재미있게 봤던 미드가 섹스 앤 더 시티라는 프로그램이었는데 사실 뭐 사랑하면은 뭐 외국분이든 한국분이든
어?
과거 인터넷 소설을 쓴 적이 있었어요.
그냥 제가 좋아하는 가수와 제가 이루어지는 내용인 거예요.
남자 주인공이 <laughs> B였다는데.
맞아요.
그러면 B가 결혼을 한다고 했을 때는 굉장히
결혼을 한다고 해서 막 안 돼 이런 게 아니라 아, 진짜 뭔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네, 그런 마음이 아, 왜 그러세요?
소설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그런 마음 당연히 있죠.
정말 B를 사랑하고 좋아하고 아, 좋은 팬이었네요. 김태희 씨께 한마디 해주세요. 김태희 씨께 이제 결혼해봤으니까
네. 네. 아니 그런 마음의 팬심이 아니라 아니 <laughs> 그런 마음의 팬심이 아닙니다.
나도 좀 하자 그런 식으로 뭐. 아니 그러니까 알았어요.
네.
그러니까 김태희 씨께 한마디 하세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세요.
뭘 잘 부탁드려요. 이건 뭐야, 오픈 행사 아니에요?
우리 치킨집 잘 부탁드립니다. 느낌인가요?
행복하세요.
B 씨 잘 부탁드리고요. 근데 김태희 씨가 이쁘다고 생각하세요? 본인이 이쁘다고?
아우, 대한민국 대표 미녀신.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저를 너무 여기 있는 분들이 야 말해봐 말해봐 이런 느낌으로 쳐다보시니까 압박이 되네요.
말을 많이 씹네.
제 입을 닫겠습니다.
나랑 결혼했으면 더 행복하게 해줬을 텐데. 아, 해필이면 나보다 더 이쁜 친구랑 결혼해가지고. 씨.
아우, 들어갈 틈이 없네.
들어갈 틈이 없네. 이제 뭐 저희가 브레이브걸스라고 말 안 할게요. 이름 모를 소녀들?
<laughs> 괜찮은데요?
어? 이제 역주행하지 마시고, 역주행 되게 위험해요.
네. 네.
그러니까 정주행 하시고, 예, 역주행은 꼭 급할 때 이도저도 안 되겠다 싶으면.
네. 네.
<laughs> 그 대신
<laughs> 다시.
가요계에서는 유일하게 역주행이 허락된, 어?
네. 아, 네네.
자, 오늘 뭐 조사 다 봤으니까 들어가시고 언제 꼭 이름 지으면 빨리 한번 또 봐요.
네. 네네.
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이쪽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아, 일로 나가면 돼요? 집에 가면 되죠?
예.
아니, 공중에 아까부터 떠 있던 거예요? 어? 와, 이거 대단한데?
많이 높으시네.
대단한데 구름을 밟고 떠 있었네. 왜 결혼을 안 하시고?
비혼이에요.
남자가 뭐 이렇게 싫어요? 아니면 뭐?
주위에 <laughs> 실패한 분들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